기억을 되새겨봅시다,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한 방. 아무것도 안 한 방이 있을 거야, 어딘가. 아무것도 안 한 방. 여기가 이 방, 두 번째 방 아니니, 여기? 여기 두 번째 방일 텐데. 아까 왔던 데 텐데. 기모도 방? 아, 기모도 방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몸이잖아, 몸. 아, 깜짝이야. 이거 몸이, 이것도 몸인데, 알고 보니까. <laughs> 깜짝 놀랐는데, 지금. 아, 이 방은 처음, 한 번 나왔잖아, 한 번. 아, 놀랬어, 방금. 이게 없었던 건가 싶어가지고. 일단 한번 그 기모도방 한번 가볼까요? 시체? 시체방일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아까 가봤는데 없는 거 보니까 그 방이 아닌 것 같고, 기모도방 한번 가봅시다. 기모도방이 그나마 지금 가장 유력할 것 같은데? 여기도 한번, 여기도 아무것도 안 나. 예, 여러분들. <laughs> 아, 오길 잘했네. <laughs> 오길 잘했네. 아, 아까 거기가 네 번째 방이구나. 아, 그럼 저거 부적 가져간 다음에 가면 되겠네. 그죠? 캬. 이게 맞지? 그러니까. 이쪽 맞죠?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는 거 맞지? 그치? 이 방에 들어가서 내가 아래로 안 내려갔다 왔네. 4의 부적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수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한번 막히고 나서 그 뒤로는 꽤나 그래도 슬슬 풀리고 있네요. 다행히도. 그 밧줄 때문에, 밧줄 하나가 나의 방송의 흐름을 망쳤어. 아까 동접속 최대가 27명까지 들어왔었는데 아까 막히기 시작하면서 다들 나가기 시작했죠? 그 녀석이 저의 방송을 망쳤습니다. 인생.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못 보신 분들은 나중에 유튜브로 보시겠지 뭐. 고! 자, 문을 열거라. 사해방의 부적. 이 문에 반응이 시작했다. 어? 스승님? 도사님? 도사님! 뭐 다리 잘렸어. 하이가 없는데? 아이고, 스승님, 하이가 없어요. 아재가 안 써요, 아재가. 아재서, 정신 차려요. 아이고, 말이 얘기야. 미안하다, 말이. 내 힘은 원령에겐 통하지 않는 것 같다. 마지막은 형형 신사 그 모양 그건가? 게이트? 도사님. 말이 여기까지 잘해줬구나. 너는 똑똑한 아이야. 대신에 잠이 많을 뿐이지. 그만 좀 자. 아무튼 더 노력해서 어엿한 사람이 되려무나. 너희 부모님들도 분명 기뻐하시겠지. 도사님 정신 차려요. 도망치거라. 너에게 아직 미래가 있대.
언젠가 나를 대신할 도사가 오길 기도하마. 우리의 마지막 방은 여기를 장는데요. 벨 걸려있어. 사랑인 나를 여기까지 키워주신 도사님과 지금까지 같이 싸운 동료들을 배신하고 여기서 나는 도망을 쳐야 돼? 난 그럴 수 없어. 설마 엔딩이 멀티 엔딩 아니겠지? 도망치면 끝나고 막 그런 거 아니겠죠? 첫 번째는 팔각거울, 두 번째는 영혼을 모으는 종, 그리고 세 번째는 영혼을 모으는 종. 종? 종 또 어딨어? 팔각거울 아까 전에 그 보살 발 밑에 있었는데. 영혼을 모으는 종이라. 종? 이거 문장도 써갈게요. 첫 번째는 팔각 거울. 두 번째, 이게 제 거 키보드가 일반 키보드하고 달라요. 이게 제가 무소음 키보드를 사가지고 좀 그 있잖아요. 납작한 거. 노트북 키보드 같은 거. 그거라 가지고 채팅 차이가 좀 힘들어. 여기다 한번 써보자. 봉인을 하기 위해선 세 개의 물건이 필요하고. 종이 아까 넓은 방? 아, 그게 종이에요? 아, 그런가? 일단 그러면은 거울 한번 뜯어러 가야 되나? 그리고 보살님 있던 방? 보살님 있던 방이 이쪽 주변이죠? 여기 주변 맞죠? <laughs> 근데 지금 기억이 계속 가물가물해. 맞지? 여기지? 그치? 일단 하나하나씩 한번 찾아봅시다. 거울 주세요. 거울 주세요. 거울 주세요. 아저씨 거울 주세요. 거울 발밑에 있잖아요, 아저씨. 아저씨? 거울 주세요. 아, 구했다고? 아, 구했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아까 그게 죽은 거군요. <laughs> 난 발밑에 팔각거리 있다 그래서 그냥 있는 줄 알았어. 그냥 발밑에 이렇게 꽂혀 있는 줄. 길 가다가 누가 떨겨가지고 발밑에 꽂힌 줄 알았어. 자, 일단 그러면은 종할게요. 종이 아까 전에 기억하기로 두 번째 방, 가운데 방에서 들어가자마자 왼쪽 방이었죠? 가보도록 하죠. 또 데드 나오는 거 아니지? <laughs> 나오기만 해봐. 레몬트리네 어서오세요. 오랜만입니다. 요즘에 학교생활 바쁘신가봐요. <clears throat> 아, 괜찮아. 하면 되지. 인생 자꾸 까먹어. 벌써 나이가 <laughs> 늙어가는 게 벌써부터 몸으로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종인가? 이게 종이에요, 근데? 이게 어디 봐서 종이지? 이게 종이라고? 아, 이거 종인가? 아닌데. 나와? 종 나와?
고수도 좀 하셔야겠다. <laughs> 가야지 열리는 거야? 이 게임 무슨 실시간 리얼 라이브로 갑니까 이거? 내가 무조건 헤매고 나서 직접 찾아가야지 되는 거예요? 왜? 아니 왜 이래 이거? 이 게임 뭐야 이거 대체 정체가 뭐야? 무슨 게임 제작자가 이게 뭐야 무슨 서버 열어놓고서 내 방송 지금 실시간 보면서 일부러 막아놓은 건가? 그리고 아 이쯤 헤매고 있을까? 아 이 영상을 봤구나 이젠 열어줘야지 하고서 지금 설마 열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마트료시카가 어디 있었죠? 이쪽이니? 여기 아니지. 마트료시카가 어디 있었지? 아 짜증나. 아 설마 두 번째 방이었나? 아닌데 이쪽 맞을 텐데. 왜? 나 이해를 못하겠어. 왜지? 일단 우리 그 4번 방 가서 다시 한번 파밍하고 갈까? 가는 김에 여기 가서 일단 한번 싹 보고 오죠. 다시. 나 진짜 정말 진짜 궁금하거든. 정말 궁금해요 지금. 왜? 알아? 어딘지. 마토시카 방 지금 기억나요. 비나트 강퇴 아닙니다. 나 방송하면서 나 비나트 강퇴한 적 한 번도 없는데? 항상 얘기하죠. 저는 비나트 그거 하면은 죄송하다는 얘기하지 말라고. 제가 채팅창 보고선 욕인 것 같으면은 내가 욕하지 말라 대신 얘기를 하고, 욕이 아니면은 알아서 내가 필터를 한다 얘기했었죠. 나는 바나트 하면서 내가 강퇴시키거나 벙어리 준 적 한 번도 없는데? 됐다. 됐네. <laughs> 됐다. 좆됐다. 치하야 부르신화도 하지 않고 타츠타 강에서 나오는 우물에 물 묶으려는. 뭔 소리야 이게? 종 찾아야 된다고? 종 대충 어디인지 알고 계시잖아요. 뭘 모르는 척해.
둘 다 똑같은 거네. 그냥 글이 길어서 이렇게 뜨는 거네요. 일단은 여러분들 가위를 찾았습니다. 좋아요. 진행이 됐어요. 정말 이 게임은 유튜브 연동설이 맞는 것 같네요. 신기하다. 어쩜 이러지? 방금 심한 욕을 들은 것 같다고? 욕이 아니라 영화 명대사입니다, 여러분들. 네, 영화 이제 스물이라는 영화 보면은 엔딩 마지막 쪽에 나오는 명대사예요, 여러분들. 영화의 명대사를 쫓아하는 겁니다. 알겠죠? 욕한 거 아닙니다. 일단 그 종 한번 가볼까? 대충 어딘지 느낌 오죠? 한번 가봅시다, 거기에. <laughs> 기모노방 아니면은 뭐 종방 한번 가봅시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안 나온 데가 두 군데밖에 없어요. 아, 근데 아까 그 종방도 솔직히 나오긴 했었는데 세 번째 아이템이 가위라서 두 번째 아이템이 이제 종이 나오는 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일단 한번 가봅시다. 실버, 아니, 골든벨 있던 데 한번 가보고 징글벨 어쨌든 그거. 제 생각이 말입니다. 유튜브 키면은 프로그램이 우열순위 뒤로 가고, 네, 우열순위가 높아지죠. 그렇죠. 아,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의 우열순위가 뒤로 뒤쳐지면서 이 언락됐던 게 풀리는 건가? 잠겨있던 게? 야, 그런 거면 정말 진짜 소름이다. 진짜 대단한 게임이야, 그건. 누구도 생각 못할 그런 게임이에요. 그럼 그 누구도 생각을 못해, 그건. 어떻게 그걸. 지금까지 제가 게임하면서 뭔가 이렇게 프로그램이 뭐랄까 좀 되게 현실과 좀 실시간과 이렇게 뭔가 좀 스토리가 왔다 갔다 하는, 아니, 스토리가 아니라 그 실시간과 공유를 하는 그런 게임이 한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 고양이 나오는 거 이름 뭐였지? Administrator 그 나왔던 게 뭐였죠? 고양이 귀여운 애 나오는 거. 냥이 마리오 말고. <laughs> 쯔꾸르 게임 얘기하는데 갑자기 냥이 마리오가 왜 나옵니까? 여기 아닌가? 자, 일단은 재물이 빠뜨려졌다. 재물이 빠뜨려졌다. 다 얻었어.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깜짝이야. 아, 부금 자꾸 끊길 때마다 자꾸 불안해. 부금 왜 끊기는 거야 대체? 이유가 뭐야? 부금 왜 잘리는 거지? 종은, 아, 종이 맞네. <laughs> 맞네. 종이네. 세 번째 아이템은 종이었어. 맞아. 게임 중간에 끄시는 건 당신의 자유지만, 그래, 그게 그 게임이요. 게임의 제목을 까먹었어요. 그 게임이 이제 실시간과 뭔가 공유가 되는 그런 느낌의 게임이었거든. 정말 잘 만든 게임. 진짜 명작이라고 제가 하면서 얘기했었죠. 그 게임.
마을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고양이가 사라지거나, 고양이의 존재가 사라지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그 마을이 사라진다는 그런 엄청난 스토리도 어마어마했었지. 그 게임에 이어서 정말 이제 무서운 게임이 하나 탄생했습니다, 여러분들. 실시간과 공유되는 프로그램을 뒤로 밀쳤다가 다시 꺼내야지만 언락이 되는 그 어마어마한 시스템. 그런 형식의 지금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한 게임입니다. 이 제작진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야. 우리가 공략을 볼 것을. 그래서 이렇게 한 거죠. 와. 팔각거울, 원념이 생전에 입었던 붉은 옷, 그리고 이 영혼을 모으는 총 모두 모았어. 울린다. 아, 세이브 안 했는데? 자, 원념이여, 모습을 드러내거라! 가운데 뭐지? 잉? 아, 얘가 원령이었어? <laughs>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얌전히 이 관소로 들어가라! 호잇! 빨려 들어간다! 네 녀석! 이런 시그랑치, 이런 그지 같은, 이런, 됐어. 이제 이 부적만 붙이면 봉인 완료? 부적이 있었나요? 부적이 있었니? 있네. 이걸로 됐어. 와, 야, 신난다. 끝났다. 엔딩이다. 이런 시그랑창, 으, 그지 같은 게임 이거. 다 좀 왜, 뭘 하려고. 어제 엔딩 하나 아니야? 엔딩 멀티 엔딩은 아닐 거 아니야. 원념은 어떻게든 봉인했어. 돌아와서 염라 대도사님에게 보고를 드려야겠어. 염라 대도사님 대체 누구야? 처음 나오는 그런 존재인데? 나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무리였어. 혼자 했잖아. 솔직히 말해서 지금 봉인 혼자 한 거 아닙니까? 도사님과 동료들이 도와줄게. 도와줬어? 뭐 도와주긴 했지. 늦었을 때 머리가 있었기에 문을 열 수 있었고 그 안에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었지. 그래. 동료들이 도와줬죠. 몸으로. 지들의 죽음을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이걸로 마을 사람들도 안심하고 지낼 수 있어. 평화 돌아와서 다행이야.
수많은 희생이 있었죠. 뭐야? 노인? 어? 할아버지! 아이고, 종소리에 깨서 나왔는데 왜 아무도 없네. 아이, 그런데 그 오랜만에 걸어다녔더니 좀 지치는구만. 그 몇백 년 만에 걷는 건지. 에이, 크가 큰지 큰지. 에치! 설마. 휴, 이렇게 콧물이 나. 설마. 휴지, 휴지. 설마. 아, 여긴. 야, 이 그지 같은 녀석아! 아이고, 절레, 추워, 에이, 저, 소름. 이 게임 개그 게임이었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공포 게임 아니었어요? 난 이 게임 공포 게임인 줄 알고서 방제에다가 공포를 달고 했는데, 왜 코믹 게임이 됐지? 왜 막장 게임이 된 거지, 지금? 희대의 개새끼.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망유령의 엔딩을 봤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또 뭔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가기 전에 우리 한번 할아버지한테 가서 그 할아버지 죽이러 한번 가봅시다. 그 할아버지가 깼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한번 가서 그 할아버지 만나가지고 어떻게 좀 해봅시다. <laughs> 내가 보기엔 이 엔딩은 정말 뭐랄까, 똥을 싸는데 똥을 덜 닦은 그런 느낌? 휴지가 몇 장 없어가지고 닦았는데 결국 그 남은 휴지 갖다가 다 똥을 닦아지지 못했던 이 찝찝함은 대체 뭐지? 한번 해보죠. 다른 엔딩이 있을 수 있잖아. 그 할아버지를 말리면서, 물론 그 할아버지가 칼부리 하면서 내가 죽을 수도 있지. 그건 정말 그지 같은 엔딩이고, 한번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이 게임을 들어올 필요가 있네요. 근데 엔딩이 더 엔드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엔딩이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이게 공포 게임 아니었어? 코믹 게임이었어? 자, 일단 잠깐 한번 볼게요. 할아버지 있는데 한번 가봅시다. 평화는 없는 거죠? No peace? 일단 할아버지한테 한번 가봅시다. <laughs> 이제 돌아. 야! 돌아가지 마! 아, 뭐 어디에 돌아가! 아.
살짝만 다시 해보자. <laughs> 참고 합시다. 뭐 얼마 안 되잖아요, 솔직히. <laughs> 다시 해보자. <laughs> 없고. 아, 가위를 못 얻었네? 아이, 세이브가 여기서 안 됐네. 마티로시타가 어딨더라. 하... 또 갔는데 또 없는 거 아니야? 또 안 열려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면 진짜 그지 같겠다, 진짜. 기분 잡치겠다. 또 갔는데 또 안 열려있어 봐. 이 게임 집어 던질 겁니다. 그럼 유튜브 한번 보시면 되죠. 또 봐야 돼? 아, 여기 아니죠? 또 봐야 된다고? 유튜브를? 엔딩이 내가 보기엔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 게임. 굳이 고생을 사서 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느낍니다. 열려있지? 그치? 그래요. 아, 착하다. 읽어주고. 그 원형은 대체 뭐 하는 거야? 그때 한 번 나오고 그대로 한 번도 안 나왔어. 나를 못 찾는 거야? 애가 아오니보다 못하다. 머리가 왜 이렇게 멍청하지? 왜 날 못 찾는 거지? 머리가 돌로 차 있나 봐. 똥으로 차 있는 거 아니야? 아, 맞네. 머리가 똥으로 차 있나 보다. 그래서 그런가 보다. 아, 머리가 커서 문을 못 지나간다고? 맞네. 그것도 맞을 수 있겠다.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죠. 아무튼 뭐 이따가 엔드 한번 봤고요. 없으면 뭐 이 부분 다 잘리는 거, 편집되는 거고 또 싹둑싹둑. 어째 유튜브 보는 사람들도 없어요. 이거 영상 올려봤자 누가 보나? 잘 안 보더라고. 요즘에 유튜브 조회수 완전 파탄 난 거 아시죠? 제 지금 방송 시청자 수와 유튜브 조회수랑 거의 맞먹습니다. 완전, 예, 반토막 났어요. 본다고요? 봐요? 보는데 조회수가 왜 그래요? 요즘 출근길에 본다. 본다고요? 근데 조회수가 10몇밖에 안 돼? 원래 올리면 하루 뒤에 50은 되거든요, 거의. 옛날에. 요즘은 50도 안 돼. 20, 30, 40, 많으면 좀 40. 원래 50 기본으로 넘었었거든요. 자, 일단 스킵할게요. 귀엽다. 우리 귀엽게 말아 올렸네. <coughs> 아니, 지금 올리고 나서 가야죠. 올리고 나서 가야지. 아, 이거 여러분들 엔딩이 없는 거네. 하나밖에 없어. 왠 줄 알아요? 저 할아버지는 종을 울리기 전까지는 안 깨요. 엔딩이 하나밖에 없는 게임이야 이건. 재밌었네요.